안녕하세요. 귀로 듣는 노후 사연 유튜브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검은 화면으로만 보이는 오디오북 형식의 채널로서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들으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저는 경기도 하남에 살고 있는 이수미입니다. 72세의 나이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설날, 제 인생에서 가장 서글펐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며칠 전부터 명절 준비로 분주했던 저는 설렘 반, 기대 반으로 아들 내외의 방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특히 손녀 민지가 보고 싶어 잠도 설쳤습니다. 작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못 왔다고 해서 올해는 꼭 올 거라 믿었거든요. 명절 준비를 하면서도 마음이 덜컥덜컥 내려앉을 때가 있었습니다. 평소 연락도 뜸한 아들 내외가 과연 올까 하는 불안감 때문이었죠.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손녀인 민지가 좋아하는 음식들을 하나하나 정성스레 준비했습니다. 소고기 전골은 민지가 좋아하는 버섯을 듬뿍 넣어 육수를 우렸고, 잡채는 당면을 한 올 한 올 정성스레 볶았습니다. 심지어 동네에서 제일 맛있다는 떡집에 특별히 주문한 송편도 준비했습니다. 냉장고에는 민지가 좋아하는 과일들로 가득 채워두었죠. 하지만 명절 전날까지도 아들 내외의 연락은 없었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전화를 걸어볼까 하다가 바쁜데 방해될까 하는 마음에 참았습니다. 밤새 뒤척이며 혹시나 전화가 올까 휴대폰만 들여다보았지만 아무런 연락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초조하게 기다리던 명절 당일 현관 초인종 대신 택배 알림음이 울렸습니다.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후다닥 현관으로 달려갔습니다. 택배 기사님은 저를 보며
할머니, 명절 잘 보내세요.
인사를 건네셨습니다. 택배 상자를 받아들고 들어와 떨리는 손으로 열어보니 안에는 대형마트 세일 행사 때나 볼 수 있는 샴푸 세트가 들어있었습니다. 심지어 보너스로 증정하는 작은 린스까지 끼워져 있는 그런 세트였습니다. 그 순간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이게 전부란 말인가? 내가 평생 정성으로 키운 자식에게 받는 게 고작 이거란 말인가? 한동안 멍하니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전화를 받은 건 며느리였습니다. 목소리는 여전히 차갑고 사무적이었습니다.
어머니, 택배 받으셨어요?
저희가 이번에는 제주도로 여행 가기로 했거든요. 요즘은 다들 이렇게 보내는 게 트렌드예요. 어머님도 이제는 편하게 사세요.
이게 말이 되니, 명절에.
어머니, 그만 좀 하세요. 매번 이런 식으로 저희 마음 무겁게 하시면 어떡해요. 요즘은 다들 이렇게 살아요. 집에서 음식하느라 고생하실 필요 없어요.
마음을 무겁게 한다고요. 제가 평생 그 애를 위해 희생하고 헌신했는데 이제는 제 진심마저 부담이 되어버린 걸까요? 며느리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휴대폰 알림이 왔습니다. SNS에 올라온 사진이었죠. 우리 가족의 행복한 제주도 여행이라는 글과 함께 올라온 사진에는 민지가 해변에서 활짝 웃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토록 보고 싶어 했던 그 아이가. 더 충격적인 것은 사진 속에 사돈 내외까지 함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사돈네 식구들과 함께 가족여행을 간 거였더군요. 저만 쏙 빼고 말입니다. 그 사진을 보는 순간 제 가슴 한켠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밤이 되어 TV를 켰습니다. 뉴스에서는 민족 대이동이라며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여 송편을 빚고 웃음꽃을 피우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제 식탁에는 식어버린 전골과 굳어가는 잡채만이 덩그러니 놓여 있었습니다. 소주 한 병을 꺼내 마셨습니다. 평소에는 입에도 대지 않던 술이었지만 그날만큼은 마음이 너무 아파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한 잔, 두 잔, 술이 들어갈수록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평생을 자식 키우는데 바쳤는데. 문득 냉장고 위에 놓인 샴푸 세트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대형마트 세일 코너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그 하얀 박스는 마치 제 존재만큼이나 초라해 보였습니다. 며칠을 끙끙 앓다가 저는 오랜 친구 정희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정희는 제 이야기를 듣자마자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수미야, 너무 자식한테만 매달리지 마. 우리도 이제 우리 인생을 살아야지. 내일 나랑 같이 문화센터 가보자. 너 젊었을 때 미술 좋아했잖아.
처음에는 망설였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정희의 끈질긴 설득에 결국 따라 나섰고 그게 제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 되었습니다. 문화센터에 처음 발을 들였을 때의 떨리는 마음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복도를 걷는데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제가 눈에 띄는 것 같아 움츠러들었습니다. 하지만 수채화 교실에 들어서자마자 그런 걱정은 사라졌습니다. 저와 비슷한 연배의 분들이 화선지 앞에서 진지하게 그림을 그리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어서 오세요. 처음이신가요?
강사님은 생각보다 젊었지만 눈빛만큼은 깊이가 느껴졌습니다. 첫 수업은 간단한 정물화였습니다. 사과 하나를 놓고 그리는 것이었죠. 떨리는 손으로 붓을 잡았는데 물감이 번지는 순간 묘한 설렘이 밀려왔습니다.
와, 이수미님의 터치감이 독특하네요. 자연스러운 번짐을 잘 살리셨어요.
강사님의 칭찬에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언제 이런 말을 들어봤나 싶었죠. 며느리에게는
어머니, 저희 마음 무겁게 하지 마세요.
라는 말만 듣다가 오랜만에 듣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봄날의 햇살처럼 따스하게 느껴졌습니다. 수채화를 시작한 지 한 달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강사님이 제 그림을 보더니 특별한 제안을 하셨습니다.
이수미님, 그림이 정말 빠르게 늘고 계세요. 특히 풍경화의 경우 색감이 매우 독특해요. 이런 감성은 요즘 갤러리들이 찾는 스타일인데 한번 전시회를 준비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처음에는 농담인 줄 알았습니다. 제가 뭐라고 전시회를. 하지만 강사님은 진지하셨습니다.
제가 아는 갤러리 큐레이터가 있는데 요즘 시니어 작가들의 작품에 관심이 많으시거든요. 삶의 깊이가 느껴지는 작품을 찾고 계시다고 해요.
그렇게 시작된 제 그림 인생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공원에 나가 스케치를 하고 밤늦게까지 물감과 씨름했습니다. 때로는 실패하고 좌절하기도 했지만 그럴 때마다 정희가 곁에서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수미야, 너 요즘 눈빛이 달라졌어. 반짝반짝 빛나.
정희의 말처럼 저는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며느리의 차가운 말에 상처받지 않았고 아들의 무관심에 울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캔버스 위에 제 감정을 쏟아부었습니다. 서러움은 검은 먹물이 되어 번졌고 희망은 밝은 황색으로 피어났습니다. 3개월 후 제 첫 개인전을 앞두고 있을 때였습니다. 아들이 갑자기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요즘 그림 그리신다면서요? 민지가 학교에서 할머니 얘기를 자랑하고 다닌대요.
그래? 내가 뭐 대단한 것도 아닌데.
저기, 이번 주말에 시간 되세요? 저희가 한번 찾아뵐까 해서요.
순간 지난 추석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 허름한 샴푸 세트와 차가운 목소리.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미안하구나. 이번 주말엔 전시회 준비로 좀 바쁠 것 같아. 갤러리에서 초대장이 나오면 보내줄게.
전시회요?
아들의 놀란 목소리가 전화기 너머로 들려왔습니다. 전시회 준비는 생각보다 힘들었습니다. 작품 하나하나를 고르고 액자를 맞추고 전시 순서를 정하는 일까지. 하지만 그 모든 과정이 즐거웠습니다. 이제는 제 인생의 주인공이 된 기분이었거든요. 전시회 시작 일주일 전 뜻밖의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KJ그룹의 강태준 회장님이었습니다. 국내 최대 백화점 체인을 운영하는 재벌 그룹의 회장님이 직접 오셔서 제 작품을 보고 싶다고 하셨죠.
작가님의 작품에서 특별한 감성을 느꼈습니다. 특히 가을 햇살 연작은 정말 인상적이더군요.
강 회장님은 제 작품 앞에서 오랫동안 머무르셨습니다. 그러더니 뜻밖의 제안을 하셨습니다.
우리 백화점 본점 아트홀에서 전시회를 열면 어떠실까요? 규모도 크고 위치도 좋아서.
그때였습니다. 갤러리 문이 벌컥 열리더니 며느리가 들어왔습니다. 아마도 제가 전시회를 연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온 모양이었죠.
어머니, 이제는 그림까지 그리신다고요? 그만하시죠. 주변에서 다들 우리 시어머님 얘기만 해요. 창피해서 어디 다닐 수가.
며느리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강 회장님이 차갑게 끼어드셨습니다.
실례가 많으시네요. 젊은 분. 이수미 작가님의 전시회에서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건가요?
며느리의 얼굴이 순간 하얗게 변했습니다. KJ그룹의 강태준 회장님을 모를 리가 없었을 테니까요. 강 회장님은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작가님의 가을 햇살 연작은 파리 비엔날레에도 출품할 만한 수준입니다. 연간 전속 작가 계약을 체결하고 싶은데 계약금으로 3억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만.
며느리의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3억이라는 숫자에 그녀의 태도가 순식간에 바뀌었죠.
어? 어머님, 제가 무례했네요. 전 그저 어머님이 너무 고생하실까봐. 어머님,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정말 잘 모시겠습니다.
며느리가 갑자기 공손한 태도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전 이미 그녀의 진심을 꿰뚫어보고 있었죠.
모시겠다고요? 내가 무슨 박물관의 유물입니까?
이제 와서 돈이 보이니까 이러시는 거죠.
저는 전시회장이라서 최대한 존칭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아니에요, 어머님. 제가 진심으로.
그때 아들이 헐레벌떡 들어왔습니다.
엄마, 왜 이러세요? 미정이가 잘못했다잖아요. 이제부터 저희가 잘할게요.
아들은 강 회장님을 향해 90도로 허리를 굽혔습니다.
회장님, 저희 어머님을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효도를 제대로 못해서.
제가 차갑게 말을 잘랐습니다.
명절날 마트 할인 코너에서 산 샴푸 세트가 효도야? 아니면 엄마 두고 사돈이랑 제주도 여행 다녀온 게 효도야?
엄마! 이제 와서 강 회장님 앞이라고 저렇게 굽실거리지 마.
내가 진짜 보여주고 싶었던 모습. 그게 너희들의 진짜 마음이야.
며느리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어머님, 민지가 할머니를 너무 보고 싶어 해요. 이제 저희 집에서 같이.
민지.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명절에 전화 한 통 없을 때, 영상통화 요청을 수십 번 했을 때.
그때는 민지가 보고 싶지 않았나 봐요. 내가 해준 음식이 그렇게 맛없었나요? 아니면 내가 그냥 늙어서 보기 싫었던 거예요.
강 회장님이 조용히 지켜보시다가 말씀하셨습니다.
작가님, 파리 지점에 있는 제 별장을 몇 달 동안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곳에서 새로운 작품 활동을 하시는 건 어떠신가요?
네? 파리요?
며느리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이제는 내 인생을 살 거예요. 더 이상 당신들 눈치 보며 살지 않을 거예요. 샴푸 세트 같은 거 보내지 마세요. 그리고 민지는 이제 제가 성공한 할머니가 된 다음에 만나요.
어머니, 제발.
며느리가 제 팔을 잡으려 했지만 전 획 돌아섰습니다.
엄마! 이럴 순 없어요.
아들이 갑자기 소리를 높였습니다.
우리가 잘못했다고 하잖아요. 이제 와서 왜 이러세요? 강 회장님 때문에 이러시는 거예요?
내 말이 맞아. 강 회장님 때문이야. 제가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내가 생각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야. 강 회장님은 내 작품을 보고 나를 알아봐 주셨어. 샴푸 세트 하나로 명절을 때우고 엄마의 마음을 무겁다고 표현하는 너희와는 달리 말이야.
어머님,
며느리가 또다시 끼어들었습니다.
저희 진심을 아셔야 해요. 요즘 젊은 세대들은 다들 이렇게 살아요. 어머님만 유별나게 구시대적으로.
구시대적이라고요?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내 자식 뒷바라지하느라 허리 굽어가며 일하고 손주 키워주느라 내 시간도 못 가진 게 구시대적인가요? 아니면 명절에 가족이 모여야 한다고 생각하는 게 구시대적인가요?
저희도 이제 많이 반성하고 있어요. 어머님 작품도 이제 보니 정말 대단하시고 강 회장님께서도 인정하시는데.
됐어요. 이제 와서 내 작품이 대단하다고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창피하다면서요. 주변 시선이 무서워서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그때 사돈이 헐레벌떡 들어왔습니다. 아마도 누군가가 연락했나 봅니다.
어머나, 수미 씨. 아니, 작가님. 이렇게 대단하신 분이었네요. 우리가 진작 알았더라면.
사돈은 말씀하지 마세요.
제가 손을 들어 제지했습니다.
제주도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실 때는 저를 기억도 못 하시더니 이제 와서 무슨 말씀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갤러리 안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 강 회장님은 그저 묵묵히 상황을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다들 이제 돌아가세요. 제 전시회 준비에 방해되니까요.
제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가져가세요.
제가 가방에서 그 샴푸 세트를 꺼내 내밀었습니다. 아직도 포장지도 뜯지 않은 채였죠.
이게 당신들의 진심이잖아요. 저는 이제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침묵이 흐르는 가운데 강 회장님이 입을 여셨습니다.
이수미 작가님, 제가 곧 파리에서 열리는 현대미술전에 참석해야 하는데 함께 가시면 좋겠습니다. 작가님의 가을 햇살 연작을 유럽 컬렉터들에게 소개하고 싶네요.
며느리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어머니, 그렇게 멀리는 안 돼요. 민지가.
민지요?
제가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며칠 전 민지 생일에 전화했을 때 왜 받지 않으셨어요? 바쁘시다고 문자 하나 달랑 보내시고 이제 와서 민지는 왜 들먹이시나요?
아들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엄마, 제가 잘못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갑자기 파리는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우리가 앞으로는 정말 잘할게요. 주말마다 찾아뵙고.
작년에는 내 생일에도 안 왔잖아. 대신 문자로 엄마 생신 축하해요. 저희는 와이프 친정에 가야 해서 이러더니.
그때는.
대답하기 힘들지. 사돈댁 모시고 제주도 가잖아. SNS에 올린 사진 다 봤어단다. 호텔 수영장에서 찍은 사진이 참 좋더라.
그때 강 회장님이 휴대폰을 꺼내셨습니다.
작가님, 제가 파리 별장 사진을 보여드려도 될까요? 세느강이 내려다 보이는 전망이 아주 훌륭한데 작업실로 쓰시기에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며느리가 급히 끼어들었습니다.
어머님, 저희도 같이 가면 안 될까요? 민지도 프랑스어를 배우고 있는데.
제가 차갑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제야 같이 가자고 하시네요. 작년에 제가 모아둔 돈으로 함께 해외여행 가자고 했을 때는 어머님, 그 돈으로 요양원이라도 알아보세요라고 하시더니.
며느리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그날의 말을 기억해냈나 봅니다.
그때는 어머님 건강이 걱정되어서.
건강이요? 그러면서 왜 명절마다 저한테 산더미 같은 음식을 하라고 하셨어요? 건강이 걱정되면 차라리 음식 좀 줄이자고 하시지. 아니면 도와주시던가.
아들이 발끈했습니다.
엄마, 이제 와서 그런 옛날 일을 들춰서 뭐 하시려고.
옛날 일이라고 한 달 전만 해도 엄마가 해주시는 음식이 최고예요 하면서 명절 음식 해달라고 하지 않았니? 그러더니 정작 명절날은 제주도로 훌쩍 떠나버리고 샴푸 세트 하나 던져주듯이 보내고.
그건 와이프 친정에서.
맞아요.
늘 와이프 친정이 먼저지. 명절이고 생일이고 모조리 다 그쪽 먼저 챙기면서 정작 나한테는.
강 회장님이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셨습니다.
작가님, 다음 주 월요일 아침 9시 비행기입니다. 제 전용기로 모시겠습니다. 파리에서 열리는 현대미술의 새로운 물결 전시회에 작가님의 작품을 특별 초대하고 싶습니다. 계약금은 오늘 중으로 입금해 드리죠.
잠깐만요.
며느리가 다급하게 외쳤습니다.
어머님, 저희가 잘못했어요. 이제부터는 매달 용돈도 드리고.
용돈이요?
제 웃음이 차갑게 흘러나왔습니다.
작품 하나가 3천만 원인 작가한테 용돈을 주시겠다고요? 그동안 나를 뭘로 보신 거예요?
어머님, 그게 아니라.
됐습니다. 이제 저는 제 인생을 살려고 해요. 더 이상 당신들 눈치 보면서 마음 눌러 담으면서 살고 싶지 않아요. 샴푸 세트 하나로 명절 때우고 SNS에 행복한 가족 사진 올리면서 저만 쏙 빼놓는 그런 가족. 이제는 지쳤어요.
엄마,
아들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제발.
일어나라. 그리고 이제 그만 가봐. 파리로 떠나기 전에 할 일이 많아서.
일주일 뒤 공항으로 가는 차 안에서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사돈이었습니다.
수미 씨, 아니, 작가님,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잘못했어요. 이제 강 회장님과 가까워지신 것도 좋은데 저희와도 관계를.
사돈은 말씀하실 자격이 없으세요.
제가 차갑게 끊었습니다.
제주도에서 찍은 사진에 완벽한 가족여행이라고 쓰셨죠. 그 완벽한 가족에 전 없었잖아요.
도착한 공항에는 아들 내외가 이미 와 있었습니다. 민지도 데려왔더군요.
할머니!
민지가 달려와 안겼습니다. 잠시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곧 정신을 차렸죠. 며느리의 계산된 행동이라는 걸 알았으니까요.
민지야, 할머니가 파리에서 멋진 그림 그리고 올게. 내 방에 걸어줄 예쁜 그림으로.
할머니, 저도 파리 가면 안 돼요?
엄마가 프랑스어도 배우고 있다고.
뒤에서 며느리의 표정이 보였습니다. 민지를 앞세워 저의 마음을 흔들려는 속셈이 뻔히 보였죠.
어머님,
며느리가 다가왔습니다.
우리 이러지 말고 다 같이 가면 안 될까요? 강 회장님께 말씀드려서.
그때 강 회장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작가님, 비행기가 준비됐습니다. 그런데 파리에 도착하시면 깜짝 놀라실 소식이 있습니다. 루브르 박물관 특별전에서 작가님의 작품을 전시하고 싶다고 하더군요.
순간 며느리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아들은 그 자리에서 굳어버렸고요.
루브르라고요?
네, 맞습니다. 강 회장님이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이수미 작가님의 가을 햇살 연작이 파리 평론가들 사이에서 큰 호평을 받고 있거든요. 특히 작가님의 인생 이야기와 맞물려서 더 인기가 많아요.
어머님, 제발 저희도.
며느리가 달려들 듯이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전 이미 탑승구 안으로 들어서고 있었습니다.
잘 있어요. 아, 그리고 이제 명절에 샴푸 세트 보내지 마세요. 파리의 제 별장 주소는 모르실 테니까요.
파리에서의 생활이 시작된 지 6개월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제 전시회가 대성공을 거두고 유럽 전역의 언론이 동양의 새로운 빛이라고 극찬하던 그때 한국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날아왔습니다. 아들과 며느리가 이혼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동안 며느리는 제가 성공하기 전부터 다른 남자와 관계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도 하필 사돈의 소개로 만난 젊은 사업가와. 제가 파리로 떠난 후 더 이상 강 회장님과의 인맥을 기대할 수 없게 되자 본색을 드러낸 것이었죠.
엄마.
어느 날 밤 아들이 울면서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민지가 맨날 할머니 보고 싶다고 울어요. 저도 이제야 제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았어요.
한 달 뒤 민지가 파리에 왔습니다. 이혼 조정 과정에서 친권을 아들이 가져갔고 며느리는 위자료만 받고 깨끗이 발을 뺐다고 합니다.
할머니!
민지는 제 작업실에 들어서자마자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이제 할머니랑 같이 살면 안 돼요?
강 회장님은 민지를 보시더니 따뜻하게 미소 지으셨습니다.
그래도 될까요? 작가님, 이제 곧 결혼식도 앞두고 있는데.
네, 강 회장님과 저는 곧 결혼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운명이라는 게 참 묘하죠. 제가 가장 절망적이었던 순간에 찾아온 샴푸 세트가 결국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계기가 될 줄이야.
당연하죠. 민지는 제 분신이에요. 이제부터 우리 셋이서 새로운 가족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1년 후 세느 강변에 있는 저희 집 정원에서는 민지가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할머니를 닮아서일까요? 그 아이의 수채화에도 특별한 감성이 묻어납니다. 며느리는 그 후로 연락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혼자만의 SNS에는 여전히 호화로운 생활을 뽐내는 사진들을 올린다지만 더 이상 그녀를 부러워하는 사람은 없다고 하더군요. 사돈은 가끔 민지한테 연락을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민지는 이제 차갑게 대한다고 하네요.
할머니를 그렇게 무시하고 내쫓다시피 했던 분들이잖아요.
라고 말하면서요. 그리고 저, 이제는 파리 예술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작가가 되었습니다. 강 회장님, 아니, 이제는 제 남편이 된 분과 함께 유럽 곳곳을 다니며 전시회도 열고 있죠. 얼마 전 한국의 어느 방송국에서 저를 취재하러 왔습니다. 인생 2막 세계적 작가가 된 할머니 화가라는 제목의 다큐멘터리를 찍는다고 했죠.
어떻게 이런 놀라운 변화를 이루실 수 있었나요?
글쎄요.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대답했습니다.
아마도 그 샴푸 세트 덕분일 거예요. 자식들이 보내준 그 차가운 선물이 오히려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계기가 된 거죠.
촬영이 끝난 후 민지가 제게 다가와 안겼습니다. 이제는 제법 숙녀가 된 14살 소녀의 눈에는 반짝이는 꿈이 가득했습니다.
할머니, 저도 나중에 할머니처럼 될 수 있을까요?
당연하지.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내가 결혼을 하더라도 절대로 다른 사람의 마음을 함부로 대하지 않는 사람이 되는 거야.
그때 남편이 정원으로 들어섰습니다. 여보, 루브르에서 연락이 왔어요. 당신의 특별전을 정기 전시회로 확대하고 싶다고 하네요. 뒤늦게 한국에서도 연락이 왔습니다. 대형 미술관들이 제 작품을 구매하고 싶다고 했고, 방송국들은 앞다투어 출연 섭외를 해왔습니다. 아들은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민지를 만나러 파리에 옵니다. 그리고 매번 제게 같은 말을 하죠.
엄마, 정말 죄송해요. 그때 그 샴푸 세트만 생각하면 아직도 가슴이 아파요.
하지만 전 이제 그저 웃으며 대답합니다.
잘 됐어. 그 샴푸 세트 덕분에 내가 이렇게 행복해졌잖니.
세느 강변의 노을을 바라보며 저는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나이와 상관없다는 것을, 인생은 언제든 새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때로는 가장 큰 상처가 오히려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지금 이 글을 듣고 계신 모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식이나 며느리의 눈치를 보며 살아가지 마세요. 당신의 가치는 누군가의 평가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때로는 가장 큰 상처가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라도 당신만의 꿈을 찾아 떠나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상의 모든 며느리들에게 부탁드립니다. 값싼 선물 세트로 명절을 때우지 마세요. 그것이 당신의 시어머니를 세계적인 작가로 만들 수도 있으니까요. 이야기를 듣고 감동을 받으셨거나 응원을 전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 응원의 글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